에베소서 2장 1-3절은 인간의 영적 죽음 상태를 묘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가득 찬 우리는 세상 풍조와 사탄의 지배 아래 살아갑니다. 물질주의와 쾌락주의에 빠진 현대인처럼 우리의 영혼은 진정한 생명 없이 공허함 속을 방황합니다. 이 상태에서 벗어날 희망이 있을까요? 에베소서 2-4절은 그러나 하나님이라는 강력한 반전을 소개합니다. 우리의 절망적인 상태에도 불구하고 풍성한 긍휼을 지닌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이 사랑은 우리의 행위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본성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어두움을 보시고도 사랑으로 다가오십니다. 에베소서 2-5절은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어떻게 나타났는지 보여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단순한 희생이 아니라 영적으로 죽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능력의 현시입니다. 그분의 피는 우리의 죄를 씻을 뿐 아니라 새로운 생명을 선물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영적으로 부활했습니다. 이는 단지 미래의 약속이 아니라 현재의 현실입니다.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은 것은 하나님의 초자연적 역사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노예가 아닙니다. 에베소서 28:9은 구원이 오직 은혜로 말미암음을 강조합니다. 이는 우리의 노력이나 자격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공로를 주장할 수 없는 이 진리는 우리를 겸손하게 하며 동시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합니다. 에베소서 2:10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창조물임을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불리는 우리는 선한 일을 위해 준비된 존재입니다. 이 새로운 정체성은 우리가 단순히 죄에서 구원받은 것을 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음을 의미합니다. 구원받은 우리의 삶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2-10은 하나님이 우리를 선한 일을 위해 미리 준비하셨다고 말합니다. 이는 의무가 아니라 특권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선한 일은 우리를 구원한 은혜에 대한 감사의 응답이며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반영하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우리는 그 사랑을 다른 이들과 나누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에베소서 4-32은 서로 친절하고 긍휼히 여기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삶입니다. 우리가 받은 용서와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통해 흐르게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16은 우리의 선한 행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2장의 여정을 따라온 우리는 이제 단순한 수혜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증인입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그분의 풍성한 긍휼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됩니다. 에베소서 2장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죄와 죽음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긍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은혜는 우리의 정체성과 삶의 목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창조물로서 받은 사랑에 응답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갑니다.